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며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에 아를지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는 우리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갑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의 은혜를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과 은혜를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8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38페이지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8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이 자리를 지키는 모든 가정 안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우리가 말씀의 선포함을 듣고 말씀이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만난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각 가정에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로 서 있으려면 우리는 우리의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만 합니까? 우리는 지금도 악함 가운데 있고 우리 안에 있는 제약 가운데 있어서 우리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악함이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는 그 악한 쪽에 지금도 끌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도 우리가 만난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십자가의 복음을 가질 수 있고 우리가 나아가서 말할 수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안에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나아가서 말할 수 있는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만난 예수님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합당한 모습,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모습을 지켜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가 거룩함을 지켜갈 수 있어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어서 나아가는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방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더 이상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내 안에 있는 제약들이 먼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있음을 우리가 잃어버리는 그러한 시간들이 얼마나 많은 시간이 되어 있습니까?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무엇을 지켜감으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세상에서 있게 하셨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말하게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하셨고, 우리가 나아가서 말할 것은 예수님의 이름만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이름이 있어서 그 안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만을 선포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의 앞에서 있을 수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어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있으면서 우리는 세상 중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있음을 지켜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매일마다 우리를 지켜갈 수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복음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먼저 됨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악함을 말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잃어버린 삶을 우리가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세워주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려고 하게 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셨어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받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되어 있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 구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방법이 되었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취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서 그 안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만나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삶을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말씀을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말씀이 우리 안에 먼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어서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말할 수 있고 십자가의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로 향한 모습으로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게 됩니다. 우리 앞에 있는 어떠한 악함도 우리를 끌어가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먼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우리 앞에 있는 죄악, 우리가 악함, 우상숭배 그 모든 것을 우리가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남으로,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악, 악함, 우상숭배를 말씀으로 이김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앞에서 합당함을 지켜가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먼저 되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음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먼저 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 바로 서 있는 모습으로 지금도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내 앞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먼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지 못하고 우리가 악함을 말하게 되고 우리가 죄악이 먼저 되었고 우리가 우상숭배가 먼저 되어서 하나님이 잃어버리는 그러한 삶이 되었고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셨고 예수님을 만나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지금도 걸어가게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왜 계속해서 우리가 주인된 삶을 살려고 그러한 그 마음의 문을 닫고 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우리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 속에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매일 만날 수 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하셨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고 그러한 삶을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없는 그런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삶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고립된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가운데 지금도 있습니까? 우리에게 무엇이 먼저 됨으로 나아가야만 합니까? 우리는 말씀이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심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 중에 있어야만 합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서 우리의 외면과 우리의 내면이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설 수 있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모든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든 곳에서 우리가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도 거룩하게 하시고 그 거룩함을 지켜가게 하시는 하나님과 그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우리 행복한 교회의 모든 가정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늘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를 지켜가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데살로니가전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이 전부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를 하나님의 앞으로 인도하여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의 복음이 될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는 그 복음 앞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금도 찾아와 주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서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지금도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내가 만난 예수님이 내 안에 있습니까? 우리가 만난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우리가 받음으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 안에 있어서 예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온전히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의 이름이 되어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을 알릴 수 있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를 지켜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 제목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힘든 가게, 식당, 일터, 회사, 자영업자, 가정 등 모든 곳을 놓고 기도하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우크라이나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폐허가 되어버린 도시, 아직도 마을, 그리고 전쟁 중에 있는 모든 곳을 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모든 곳에 아직도 남아있는 우크라이나 가정과 가족들을 위해서 그 모든 곳을 놓고 기도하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언제나 만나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에게 풍성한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과 교통하심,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 머리 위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의 일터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